인구조사의 유혹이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공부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24장을 이렇게 보시면 시작부터 뭔가 진노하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도대체 무엇 때문에 진노하신 것인가? 원인을 보니까 1절 저 끝자락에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뭔가 하나님께서 마음에 좀 불편한 것이 있었고 또 그 불편함으로 인해서 이 다윗 왕국을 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원인 제공을 인구조사에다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인구조사를 누가 실시했다는 겁니까? 다윗이 실시했다는 거죠. 다윗이. 근데 왜 하나님은 인구조사가 문제가 되었을까요? 모세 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민수기를 보시게 되면 1장이나 26장을 보시게 되면 인구조사를 하라고까지 명령을 내리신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세한테는 인구조사를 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셨고 또 다윗은 인구조사를 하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야기하는 상황이 됐다는 거죠. 근데 모세 때의 그 인구조사는요, 뭔가 국가 체제가 이렇게 정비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하라고 했던 것은 순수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순수한 열정으로 모세도 인구조사를 했다는 거죠. 그죠? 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인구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겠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니까 이 일을 감당할 때 행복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모세의 마음 가운데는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씩이나 인구조사를 실시했죠. 그죠? 근데 그 인구조사의 목적이 뭐였냐면 여하튼 군대를 모집할 수 있는 그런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병들을 파악하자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다가 그 당시 모세 때는 국가 정비체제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대를 이렇게 파악을 하고 모집을 하는 것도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절대적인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모세 때는 그런데 다윗 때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다윗은 사람들의 인구 숫자를 파악을 해서 누구를 높이려고 하는 건가요? 하나님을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것. 또 인구조사라고 하는 게 군대의 숫자를 파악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병력을 파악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병력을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려고. 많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우리가 이 정도의 국방력을 유지하고 있어. 그러면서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런 모습을 보시면 모세는 여하튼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고 했어요. 근데 다윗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 게 아니라 자기의 명예와 권력을 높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이 다윗의 앞전에 어떤 인물 가운데 나타났던가요?
사울에게 나타났죠. 그죠? 사울에게. 군대가 출격을 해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잖아요. 전과를 올렸잖아요. 그럼 전리품을 하나님께 바쳐라 그랬거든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적절한 조언을 내려줬어요. 아무리 귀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귀한 것을 이렇게 취득하지 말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바치십시오. 이 전쟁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돌리십시오. 전쟁의 이 승패는 하나님께 달렸으니까 하나님께서 왕에게 승리의 깃발을 올려주신 거니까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그랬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사울은 자꾸만 뒤로다가 자꾸 전리품을 자꾸 모아놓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이 이 자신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걸 생각 못하고 자신의 전과, 자신의 이름, 자신의 기념비까지 세웠잖아요. 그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굉장히 사랑했어요. 사울을 굉장히 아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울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안 들었어요. 오히려 사무엘 선지자가 하는 이야기가 귀찮았다는 거죠. 자신만 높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왕궁이 멸망의 길을 가고 있었잖아요. 그죠? 멸망의 길을 가게 됐을 때 백성들이 죽고 죽어나가는 것에는 아랑곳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기를 어떻게 하면 자기의 왕권을 유지할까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누구를 불러들였습니까? 무당을 불러들였어요. 그죠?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불러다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냐라고 물어봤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우리도요, 때로는 이렇게 삶이 어렵고 힘들고 답답하고 괴로울 때 앞날에 대해서 궁금하죠. 앞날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불안하죠. 그죠? 근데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인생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늘 접붙은 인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그 신뢰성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자꾸 그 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고 하는 신뢰성 가운데 자꾸 뭔가가 개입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집중력을 상실해버려요. 말 한마디에 상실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여기서 심지어요, 이 인구조사에 대한 문제를 이제 요압 장군한테 시켰잖아요. 군사령관인. 2절 보시면 군사령관 요압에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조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 인구조사를 하라 그러면서 이 총사령관인 요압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요압이 뭐라고 문제제기를 하느냐면 강력하게 문제제기를 한 것은 아니지만 아주 부드럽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3절 같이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볼 때도 인구조사의 동기가 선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아닙니다. 왕이시여. 그것이 아니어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100배나 더한 것으로도 채워줄 수 있는 분인데 왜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시고 왜 인구조사를 통해서 군사력을 통해서 당신의 권력을 자꾸만 과시하는데 초점을 두십니까? 라고 하면서 완곡하게 지금 뭔가 자기의 이 신하였던 하나인 요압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 왕은 자기의 권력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하고 하나님 앞에 이것이 범죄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 보시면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을 재촉한지라. 재촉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욕망에 가리워지게 되면 자기의 목적의식이 너무나 강하잖아요. 그러면 그 어떤 말도 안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도 안 들릴 수가 있어요. 자기의 목적이 너무나 강하면. 그래서 가끔씩은 우리 이런 말씀을 떠올려 보시다. 아굴의 잠언 아시죠? 아굴의 잠언. 너무나 하나님 내가 부유하게 되기를 원하지도 않습니다. 너무나게 가난하게 되기도 원치 않습니다. 너무 부하면 뭐예요? 너무 부해서 하나님을 망각한다는 거예요. 너무 또 가난해서 헐떡헐떡거리다 보면은 하나님 또한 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와 가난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여유를 늘 언제나 가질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기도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늘 언제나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과 친밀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여백을 늘 언제나 갖기를 간구했던 것이 아굴의 잠언에서의 기도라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늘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했잖아요. 그죠? 다윗이 이스라엘의 군 지휘관으로 전쟁을 나갈 때 군사력을 의지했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용기를 의지했습니까? 아니면 칼 잘 쓰는 어떤 용사들을 의지했던가요? 아니죠, 그죠? 뭘로 의지했습니까? 하나님이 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전쟁에 능한 신이라는 거예요. 자신을 인도하시는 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선포했던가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느냐? 나는 네게 저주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라고 선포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의 전적인 뭐예요? 강력한 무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그 존재 자체가 자신의 인생의 전부인데 그걸 갖고 나간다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순수하게 하나님만 바라봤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사울은 안 그랬던가요? 사울도 그랬어요. 처음에 왕이 될 때 얼마나 순수했습니까? 그죠? 그 순수한 마음 때문에 사무엘이 사울을 사랑했잖아요. 또 하나님이 그런 사울을 사랑했잖아요. 그죠? 겸손했잖아요. 그죠? 그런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에 하나님께서는 괜찮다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윗도 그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순수했어요. <laughs> 그죠? 자기의 목숨은 갈기갈기 저 골리앗 장수에 의해서 칼로 낭자하게 난도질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죽어도 하나님의 이름은 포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순수한 열정으로 나간 거잖아요. 그죠? 근데 세월이 흘러 흘러 어떻게 왕이 되고 뭔가 살만하니까, 에? 뭔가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시니까 하나님 말고요. 하나님 말고 조금 내 삶을 챙길 수 있는 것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높이는 인생을 살았으면 이제 내가 인생의 후반전이 됐으니까 내 이름도 좀 알려야죠. 하나님 이름 높였을 때 알려줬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그냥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나를 높였으니까 내가 내 이름 만군의 수많은 나라, 각 열방 가운데 내 이름을 내가 높여주겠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방의 나라들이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벌벌벌 떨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하나님하고 자신을 따로 떼놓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자기를 떼놓고. 우리는 인생의 풍요로움을 느낄 때나 인생이 너무나 꼭 우리의 삶이 곤핍해지게 됐을 때는요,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늘 언제나 분리된 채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나는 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엎드려서 하나님을 찾고 그러는데 딱 기도 끝나고 나면 다시 나의 삶의 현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현실로 생각하지 않고 내 인생이니까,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인생이니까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세상의 방법과 세상의 처세대로다가 내 삶을 이끌어 간다는 거야. 좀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 난 정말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갑니다 라고 기도를 해놨는데 막상 현실 앞에 딱 닥치면 하나님, 내가 기도했고 하나님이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고 제가 확신했으니까 하나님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하나님, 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분이면 내가 믿고 나아갑니다. 그렇게 세상을 뚜벅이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는데 기도했던 거 싹 까먹어버려요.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내 인생도 좀 챙겨야죠, 하나님. 이렇게 돼버리다는 거. 아니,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우리 인생 챙기잖아요. 그죠? 근데 다윗이 어느 때인가 이렇게 싹 바뀌더라는 거예요. 수많은 생애 속에서 10년 동안 도망자의 신세가 됐고, 10년 동안 아들 때문에 정말 비극적인 자식 농사 다 망쳤잖아요. 그죠? 그것도 그나마 가장 사랑했고 아꼈던 압살롬으로부터 쿠데타를 당해야 되는 그런 비극적인 여러 가지, 또 자신의 아내조차, 자기의 아내조차 사랑받지 못했, 자기 아내한테도 사랑받지 못했잖아요. 미갈이라고 하는 아내한테. 그러니까 얼마나 아내한테 사랑을 받지 못했으면 충복의 아내를 기웃기웃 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의 인생도 참 어떻게 보면 비참하고 비루해 보여요. 그런데 우리가 다윗을 바라볼 때 다윗의 가장 아름다운 면모는 뭐였나요? 그런 여러 가지 실수투성이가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 하나님을 전적으로 그 죽음의 사망의 50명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 우리는 그것을 주목하잖아요. 그죠? 근데 다윗이 또 이렇게 실수를 하더라는 거죠. 하나님 말고 난 군사력으로다가 내 몫을 좀 챙겨야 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뭔가 이렇게 요압이 충언을 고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촉했어요. 재촉. 4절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그래서 이제 서울부터 부산까지 이스라엘 전역에 인구조사가 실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던가요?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래서 이제 왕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그러니까 이제 사울이 예전에 함께 머무르고 있었던 그 지파 중에 한 80만 명이 군대를 모집할 수 있는 대상이고, 유다 사람이 한 50만 명 됩니다. 그래서 도합 한 130만 명 정도가 전쟁이 일어났을 경우에로 또 군대로 이렇게 모집을 해서 출격할 수 있는 사람이 한 130만 명 정도 됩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사울의 길을 여전히 따른다는 거죠. 그죠? 사울의 길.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다윗의 왕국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때 군사력으로 유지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죠? 뭔가 부로다가 경제력으로다 유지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뭐로 유지하라고 그랬나요? 하나님으로 의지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어떠한 언약을 내려주셨던가? 영원한 언약을 내려주셨잖아요. 내가 너의 후손이 너처럼 나를 바라보고 나를 앙망하고 나만 전적으로 신뢰하고 살아가게 되면은 너의 나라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의 나라가 영원한 강건한 나라로다가 내가 세우리라 그렇게 했잖아요. 그죠? 결국은 인간 왕 다윗 후손의 인간 왕족으로는 다 실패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가 완성시키나요? 다윗 왕가를 잇는 예수가 완성을 시키잖아요. 그죠?
솔로몬도 처음에는 어땠습니까? 솔로몬이 얼마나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그죠? 하나님, 내가 어린 나이에 형들을 다 이렇게 도외시하고 내가 왕이 됐는데, 내가 왕이 되었을 때 이 나라 국정을 어떻게 내가 책임지겠습니까? 나는 아직도 출입을 할 줄 모르는 그런 어린 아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분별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합니까? 아, 내가 군사력을 기도하지 않았고, 내가 또 장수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고, 내가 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구나. 이 나라 온전히 국민들을 어떻게 내가 하나님 뜻에 알맞게 잘 인도할 것인가를 고민했으니 내가 지혜를 주고 너에게 부를 주고 명성을 주고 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세월이 흘러 흘러 뭐를 의지했습니까? 솔로몬도 부를 의지하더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또한 군사력을 의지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하고 뭐 했습니까? 정략결혼을 하잖아요. 그죠? 정략결혼. 정략결혼을 통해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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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에 소국가가 있는데 소국가의 공주를 자기의 후궁으로 다 맞아들이게 되면 그 나라와 이스라엘이 전쟁을 안 일으킬 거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인간의 전략과 전술을 통해서 나라를 지탱해 나가려고 했었던 그런 꼼수들이 열심히 드러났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됩니까? 솔로몬을 쳐버리시려고 하다가 솔로몬 말고 솔로몬의 후대에 있었던 르호보암 때 이스라엘을 12조각으로다가 나눠버리잖아요. 다윗이 그런 엄청난 실수를 했다는 겁니다. 더욱이 이 모세 때 인구조사를 할 때는요, 한 사람 한 사람 인구조사할 때마다 하나님께 성전 속전세를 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우리 하나님께 정결한 그런 세금을 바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바라볼 때 내 사랑하는 아들은 그렇게 순수했는데, 내 사랑하는 다윗은 그렇게 내 앞에서 순결했는데, 어이할고 어이할고 얼마나 우리 하나님께서도 답답하셨겠습니까? 그죠? 이 인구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하게 그냥 인구조사 몇 명 군대 모집할 수 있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럼 인구, 이 국방, 이 군대를 모집했으면 군대를 유지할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국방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국방비가. 근데 국방비는 어디서 걷어들이겠습니까? 국민들 호주머니에서 걷어들이겠죠. 그죠? 국방비가 많으면 많을수록 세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당시에는 뭐 경제적으로만 국방비가 유지됐겠습니까? 아니죠. 온갖 그렇게 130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군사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군사력을 도울 수 있는 뭐가 필요해요? 강제 노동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이 군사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백성들이 피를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으셨거든요.
내가 내 나라 지켜줄게. 내가 내 왕국 지켜줄게. 내 나라의 왕국이기도 전에 내 왕국이기도 하잖니. 내가 내 왕국 지켜주마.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나가라고 하는데 자꾸 덕지덕지 엉뚱한 것들을 자꾸 붙들고 있더라는 거죠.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무수히 많은 걸 축복해 주셨잖아요. 그죠? 그런데 무수히 많은 걸 축복해 주는데 그 축복의 파편 조각들을 붙들고 뭐예요? 하나님 요거 내가 유지해야 되겠습니까? 요거 내가 반드시 하나님 채워주셔야 됩니다라고. 하나님 더한 것으로도 말씀했잖아요. 그죠? 요압이 그러잖아요. 여호와께서 3절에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여 주실 수 있는 분인데, 100배나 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인데, 그 몇몇 눈에 보이는 그 축복의 파편만을 붙들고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양 다윗도 그렇게 사울이 걸었던 전철의 함정에 빠져들어가더라는 거죠. 그런데 우린 다윗의 이 아름다운 인생의 모습을 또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10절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10절. 10절 보시면 다윗의 위대성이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다윗의 위대성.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뭐요? 다윗이 회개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는요, 악인이라 할지라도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마음에 돌이킴이 있고 회개하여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고 그를 주목하신다고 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다렸겠어요. 그죠? 다윗아, 다윗아, 네가 사울의 길을 왜 걸어가려고 하느냐 하면서 하나님께서도 가슴을 치셨을 텐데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회복한 거야. 아, 하나님, 정말 내가 이런 거 자질구레한 거 아니어도 하나님 나를 정말 그렇게 사랑해 주셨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정말 빨가벗고 태어났는데 그래도 내가 입에 풀칠할 것 우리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주셨고 이불로 이제 어떻게 버려야 되나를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이불 옷도 많이 주셨고 이 세상 정말 남부러울 것 없이 살게 하셨는데 내가 더한 것들을 내가 추구하면서 하나님을 도외시하고 외면했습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는 거예요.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사울이 돌이켰던가요? 사울이 안 돌이켰어요. 그죠? 솔로몬이 돌이켰던가요? 솔로몬이 안 돌이켰어요. 그죠? 그래서 다윗인 거예요. 다윗도 얼마나 허물이 많습니까? 얼마나 죄가 많습니까? 우리가 이 사무엘상하 이야기를 뜯어보면 이 다윗이 얼마나 말씀을 또 몰라서 문제투성이의 그 사건 사고를 많이 일으켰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끝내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내가 잊어버렸네요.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믿음 다시 회복해 주세요. 제가 우리 하나님 서운하게 했고 죄 지은 것 용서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이게 이제 탕자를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인 거예요. 하나님은요, 늘 언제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동행하시길 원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부모님들도 사랑하는 자녀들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서 이렇게 눕히시려고 하는 것이 우리 부모님의 마음인데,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 어떻겠습니까? 우리를 똥이 흠뻑 놓여져 있는 그곳에 옛다 이 녀석아 너 거기가 살아라 그러면서 우리를 막 발로 뭉개시는 분인가요? 아니죠. 보다 더 구별한 것, 내 딸이 정말 더 예뻐하는 것, 내 딸이 정말 아름답게 생각하는 것, 내 아들이 더 멋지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의 마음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근사한 것들을 계획하시고 준비시키시고 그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100배나 더 함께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주님 바라보시면서 사랑하는 우리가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삶이 어렵게 되든지 잘 풀렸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놓치지 마시고 우리의 삶에 언제나 괴로움이 있고 또 행복한 일이 있고 또 불행한 일이 있고 아픈 일이 있어도 언제나 우리의 삶 속엔 누가 동행하신다? 하나님이 동행하신다. 가장 고귀한 것으로 우리 인생의 무기가 되주시고 방패가 되주시고 지혜가 되주시고 산성이 되주시고 축복의 근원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과 늘 언제나 동행하시는 우리 인생의 여정길 걸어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